안녕하세요. 코믹할미입니다. 네, 눈 하나만 그렸는데요. 이제 전체를 이제 다 칠할 건데, 눈이 제일 중심이 되니까, 눈 하나를 먼저 해놓고, 눈이 중심이 다 잡힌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코 위치, 입의 위치, 그 다음에 얼굴형, 머리 이렇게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윤곽을 해놔도 되는데 이제 성격에 따라서 해도 되죠. 근데 이제 속눈썹을 하기 위해서는 피부색이 필요해서 눈 주위만 피부색을 했습니다. 눈 하나 갖고도 알 수 있죠. 몰라요? <laughs> 알 수 있잖아요. <laughs> 아는 사람은 이쁜 사람. <laughs> 바로 태연입니다. 오른쪽 눈이 이제 이렇게 이쁠라고 눈을 이렇게 이제 보통 이렇게 예쁘게 뜨잖아요. 근데 뭐 태연 씨는 그렇게 뜨지 않았어요. 그냥 이렇게 적당히 눈을 뜬 것 같아요. 그래서 눈이 두 개가 거의 완성이 된 듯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윤곽을 본을 좀 뜨려고 합니다. 눈 자위가 흐립니다. 그러니까 밤색은 아니고요. 밤색도 들어가요. 근데 회색이 좀 들어가는 밤색이더라고요. 그래서 밤색을 넣을까 하다가 회색 쪽으로 넣습니다. 그쪽이 더 조금 더 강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회색과 밤색 중간인데 두 개를 다 섞을 수는 없으니까 회색 쪽으로 제가 그냥 판단하고 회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왼쪽 눈은 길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왼쪽 눈이 머리카락이 가려집니다. 조금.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고 중심을 잡았고, 조금 코며 입이며 좀 어렵더라고요. 아주 코며 입이미 이게 이제 정면이 아니잖아요.
정면이 아니니까 또 코가 아주 너무 아주 정갈하게 제대로 됐고, 입도 이제 이게 몇 도죠? 한 15도 이렇게 돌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정면보다는 약간 어렵죠, 이제. 그래가지고 이게 아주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좀 몰라도 이 얼굴이 그 뭐라 그럴까, 아주 똑 부러진다 그럴까, 정갈하다 그럴까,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사람을 이렇게 긴장하게 만든다 그럴까? 이렇게 얼굴에서 이렇게 풀어진 느낌이 아니라 웃어도 아주 깔끔하고, 그쵸? 정면을 쳐다봐도 어디 하나 흐트러짐 없이 깔끔하잖아요. 티 하나 없이, 점 하나 없이, 그러니까 좀 사람을 긴장하게 하는 얼굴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아주 뭐 진짜 정갈하니까. 그래서 이제 눈썹도 살짝 밤색입니다. 그래서 밤색으로 칠합니다. 진하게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저렇게 밤색을 해놓고 샤프로 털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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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야 흐리게 되니까. 시간 많이 걸렸습니다. 이제 천천히 했죠. 급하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천천히 부드럽게 흐리게 이런 느낌으로 했어요. 이제 뭐 강렬하게 뭐 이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부드럽게 하면서 천천히 하면서 그런 식으로. 그래서 세게 팍팍팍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천천히. 그러니까 이제 내가 손에 힘이 없다라는 느낌으로. 피부도 색깔 하나로 이마는 처음에 흐리게 하다가 테두리는 세게 이렇게 하고, 색깔 하나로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가운데 칠할 때는 흐리게 힘을 빼고, 나는 힘이 없다, 나는 힘이 하나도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칠하고, 테두리는 조금 더 세게 칠하고. 그러면 또 이제 색연필 자국이 나잖아요. 그러면 또, 아, 더 힘을 빼자. 힘을 빼고서 여러 번 칠하자. 그러면 색깔이 진해지겠지. 조금만 힘을 주면요, 자국이 생겨요.
이 색연필한 게. 그러니까 이제 파스텔도 그렇죠. 이렇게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삭삭삭삭삭삭삭삭삭 여러 번 10번씩 <laughs> 아주 정성이 엄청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밤색으로도 코를 표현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흐린 밤색인 줄 알고 색깔이 흐린 밤색이어서 했는데 무슨 쑥색도 아니고 누런색도 아니고 이상한 색깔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보기하고 다른 색깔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밤색인 줄 알았더니 노란 물색 같은 게 칠해지더라고요. 그래도 마음에는 안 들었지만 이미 칠했으니까 이제 코가 이제 중심이 잡혔고요. 입이 또 장난 아닙니다. 입이 웃었거든요. 웃었는데도 긴장이 됩니다. <laughs> 내가 안 웃어요. <laughs> 보통 이제 그림이 웃으면 저도 웃거든요. 근데 안 웃었어요. <laughs> 자, 이제 입을 일단 색연필로 한번 표현해 봤거든요. 근데 바보같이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몽땅 지우고 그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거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몽땅 지우고 다시 샤프로 다시 도전합니다. 도전! <laughs> 그렇게 쉬우면 거저먹기 하게요. 자, 윗입술이 왼쪽은 입술 산이 있는데 오른쪽은 이렇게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활짝 웃었는데 왼쪽은 짧고 오른쪽은 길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입이 이 정도로 작지는 않아요. 그리고 얼굴형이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말라서. 그리고 왼쪽은 뾰족하고 오른쪽은 이렇게 더 뼈가 있으니까 그래도 더 자리를 더 많이, 이 턱을. 그러니까 이게 아주 정교하게 더 정신 차리고 해야 되더라고요. 몇 번이고 지워야 됩니다. 잘 눈썰미가 특징을 잘 잡아서 정신 차리고 <laughs> 어려운 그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화장품 모델 이 정도? 그런 경우는 굉장히 깨끗하고 아주 정교한 웃음을 짓거나 아니면 화장품 모델일 경우는 좀 어렵잖아요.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그래서 입이 지금 잘 그린 것 같았는데 그림하고 보다 입이 작더라고요. 그래서 자를 또 들었습니다. 그 그림과 눈에 어디까지가 입이 됐는지 자를 들고 그림과 내 그림이 얼마큼 차이가 나며 입은 턱까지 몇 센치가 차이가 나며 <laughs> 또 이제 자 들고, 아니 이제 그림이 나하고 센치가 똑같지 않아요. 똑같지 않은데 이제 몇 대 몇 이제 이런 거를 하듯이 이제 입이 눈에 눈동자까지 왔는지 흰자까지 왔는지 그거를 이제 이렇게 비율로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리를 찾는 거죠. 이것도 자리를 요만큼까지 합니다. 왜냐면 카메라가 여기까지밖에 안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합니다. 귀가 대단한 보물이더라고요. 귀가 크고 살도 많고 아주 귀가 멋있는 분이더라고요. 게다가 얼굴도 이쁜데다가 귀까지 보물이더라고요. 와. 그래서 이제 얼굴형이 완벽한 인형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얼굴형을 또 한번 고칠 겁니다. 이거는 아니에요. 조금 더 고쳐야 돼요, 입을. 그래서 자를 들고 여기까지 와야 된다. 그랬더니 입이 이제 중심이 이제 아닌 거죠. 그래서 중심이 가운데로 동그랗게 해야 돼가지고 다 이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동글동글 이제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다 고칩니다. 그래서 입이 이제 어느 정도, 그러니까 왼쪽은 입술 산이 있는데 웃어가지고 오른쪽은 입술 산이 무너졌습니다. <laughs> 아주 입술 때문에 긴장을 해갖고 하는데 그래도 제가 카메라를 벗어나진 않았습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카메라 벗어나지 않고 열심히 했습니다.
이제 얼굴색도 해야 되고, 립스틱을 하려나 봅니다. 그래도 립스틱 색칠하는 거는 그래도 간단하게 금방 끝났어요. 다행히. 아유, 아주 립스틱이 특이한 게 이제 했을 경우는 제가 이제 립스틱을 3개, 4개를 색연필을 꺼내 가지고 비슷한 색을 찾아 가지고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간단하게 그냥 붉은 계열로 이제 이렇게 이 색깔을 찾아 가지고 한 방에 거의 끝냈습니다. 그러니까 한쪽은 진하게 칠하다가 가운데는 흐리게 칠하면 되고, 간단히 그래도. 그리고 입술 반짝이는 데는 동그랗게 자리를 남겨놓고 색칠 안 하면 됩니다. 그러면 반짝이는 것처럼 됩니다. 간단하죠, 그거는. 입술 빨리 끝났죠. 그다음 이제 치아를 조금 더 보정합니다. 치아가 너무 하얘니까 이제 살색으로 조금 칠한다는 게 저렇게, 저기 그 연필이 묻어나는 거예요. 이게 문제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또 조금 지우고 조금만 지웠습니다. 그래도 그러니까 세로로 아무튼 연필이 묻어나요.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피부색을 칠합니다. 머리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피부를 좀 많이 좀 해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볼은 좀 분홍색이더라고요. 제가 볼 분홍색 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분홍으로 안 한 사람도 제가 <laughs> 분홍을 발라주고 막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분홍이 이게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칠해지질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 진짜 화장품 그걸로 손으로 이렇게 발라줄 때가 있는데, 이거는 내가 정말 힘 빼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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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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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어리가 생기면 지우개로 저렇게 지우고요. 또 발랐더니 또 덩어리가 생겨서 또 지우고요. 또 바르고 지우고요. <laughs> 덩어리가 자꾸 거칠게 이렇게 색칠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살살살살 천천히 발랐습니다. 아주 그냥 공주, 아주 공주 대하듯이 아주 공주님 공주님 하면서 했습니다. 피부를. 그래도 거칠죠? 분홍색이. 이렇게밖에 안 칠해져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아주 천천히 공주님처럼 천천히 바른 거예요. 파스텔로 하면 더 곱게 됩니다. 이제 저렇게 바르고 나서요, 흰색으로 제일 위에다가 이렇게 부벼요. 치크치크치크 하듯이 위에다가 사각사각사각 하면은 진짜 고운 분홍이 나와요. 그래서 파스텔로 하시는 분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 진짜 막 환상적인 색깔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파스텔 색깔, 그래서 파스텔인 거죠. 파스텔 색깔이 팍팍팍팍 나오는 거죠. 그러면 너무너무 아름답죠. 그렇지만 이거는 이거대로 또 좋은 점이 있어요. 나는 그 색상이 너무 아름답기만 한 거보다는 나는 실질적인 아름다움도 멋있잖아요. 그것도 좋죠. 그쵸? 자, 머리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또 머리 하면 또 저 아닙니까? 제가 강한, 머리에 강하고 눈에 강하고 코에 약하고 <laughs> 이제 코도 잘합니다. 옛날의 얘기죠. 옛날 얘기. 이제 못하는 거 없습니다. <laughs> 색깔이 이제 이렇게 칼라 머리도 너무 예뻐요. 이제 검은 머리보다 이 칼라 머리를 자꾸 선호하게 되네요. 예쁘니까요. 한쪽 눈을 살짝 가렸습니다. 이렇게 앞머리를 연필로 그어놨어요. 그러면 안 되죠. 아, 참. 그러니까 이제 연필로 하던 그 버릇이 남아가지고 연필로 그어놓은 거예요. 그러면 안 되지, 바보야. 그러니까 왼쪽처럼 이게 색깔로 가야 되는데 이 습관이 돼가지고 이제 연필로 그었거든요. 그거 다 지워야 돼요. 그래서 지웁니다, 또. 그렇게 되는 게 어딨어요. 이게 테두리가 검은 게 이게 무슨 색깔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지우고 다시 밤색으로 이제 앞머리 꼬부라진 거를 합니다.
머릿결이 반짝이는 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검게 시작하고 가운데는 밝은 밤색 이런 식으로 합니다. 머리는 하여튼 색깔이 몇 가지가 들어가나, 샤프, 검은 진한 팔 구비, 그 다음에 붉은 밤색, 노란 밤색, 밤색 5가지 들어갑니다. 5가지 칠해야 되는데 요 밑에는 또 더 노랗거든요. 머리가. 그러니까 여기도 또 3가지 들어가거든요. 머리가 거의 10가지 들어갔네요. 아주 10가지가 아니라 20가지 들어가도 잘만 표현되면 됩니다. 저는. <laughs> 처음 하는 사람들은 색깔을 여러 개 이렇게 가지고 표현하는 거 가지고 알록달록 막 이렇게 하는 걸 좋아, 이거 지웁니다. 이제. <laughs> 아까워도 어떻게 할 수 없죠. 눈썹도 다시 만들어야 되고, 피부도 막 지워지고 막 그렇게 됐죠. 이제 앞에 흘러내린 머리 해주고, 이제 잔머리도 좀 해주고, 귀에 명암도 좀 해주고, 다 해가죠. 다 해가죠. 예. 근데 이제 코에 코끝이 이 검은 게 너무 세요. 눈보다 진하잖아요. 너무 세가지고 저걸 조금 죽여야 됩니다. 색깔을. 그래서 이 왼쪽에 조명이 너무 세서 왼쪽 눈이 진하게 안 나옵니다. 오른쪽 조명은 약하니까 진하게 나오는데 왼쪽 눈을 진하게 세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조명이 세니까 회색으로 보여요. 그게 참 속상하거든요. 지금은 조금 진하게는 보이는데 이게 그럴 때가 있어요. 조명이 너무 세면 회색으로 보이는 거. 자, 다 했습니다. 안 한 데가 어디죠? 코 끝이 너무 강하니까 조금 지우개로 약하게 그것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태현이었습니다. 아주 정말 완벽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 아름다웠습니다. 네, 보뭉치 여러분, 오늘도 아주 재밌게 아주 지울 것 같은데 내가 지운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지웠습니다. 코끝을. 네, 감사합니다. 썸네일에는 코끝을 지운 거로 나갈 거예요. 네, 그리고 머리 가르마가 하얗게 표시를 했고요. 눈을 더 강조를 했고요. 눈 밑에 아래 눈썹도 강하게 이렇게 했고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